생생한 라이브 현장 속으로 유튜브 라이브 TV 라티 아나운서 이정훈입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1073회 로또 당첨번호 예상 꿀팁 가이드 방송을 시작합니다. 지난 1072회 당첨번호가 나온 순서는요. 23번, 32번, 20번, 18번, 43번, 16번, 보너스 번호 27번 순이고요. 멘사 노트만의 짝꿍수 요원들에서는 45번의 짝꿍수 2개 중에서 당첨번호 2개, 16번의 짝꿍수 2개 중에서 16번 포함 당첨번호 2개, 2번의 짝꿍수 5개 중에서 당첨번호 2개, 22번의 짝꿍수 4개 중에서 당첨번호 2개가 나와서 45번, 16번, 2번, 22번 4개 번호에서 당첨번호 6개, 보너스 번호까지 모두 다 잘 나왔습니다. 멘사 전략노트 1탄에 새로운 플러스가 나왔습니다. 네, 그래요. 최종 짝꿍수 완전체 완전 중요하고요. 앞부분 30여 페이지에 멘사 상박 비법 특급 레시피가 들어가 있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유튜브 라이브 TV @naver.com 또는 네이버 밴드 멘사노트 열혈 구독자방으로 신청하시면 우체국 익일 특급 빠른 등기로 멘사 전략노트 1탄에 새로운 플러스를 잘 보내드리겠습니다. 아, 미리 이메일이나 밴드방 1대1 톡으로 미리 최종 짝꿍수 완전체 공유를 드리겠습니다. 네, 유튜브 라이브 TV는 1년 365일 매일 밤 10시에서 새벽 1시 사이에 실시간 라이브 생방송 진행합니다. 매일 밤 무료로 진행되니까 꼭 함께 해보시기를 완전 강추드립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1073회 로또 당첨번호를 잘 찾기 위한 적용 회차 체크해 보겠습니다. 이번 주에는 6회차 플러스 1회차 1072회부터 1066회 사이에 당첨번호, 보너스 번호들 우리 짝꿍수 요원들 잘 체크하면서 당첨번호 잘 찾아보는 겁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1073회 로또 당첨번호를 잘 찾기 위한 집중 적용 회차 체크해 봅니다. 우리의 베이스 캠프죠. 멘사 초이스 최종 삼각편대 1, 2, 3. 네, 초이스 1입니다. 전전 전회차 1070회 집중 분석 체크, 6회차 1067회 집중 분석 체크, 전회차 1072회 집중 분석 체크, 멘사 초이스 2입니다. 1073회 홀수회차이군요. 홀수회차, 홀수회차 연결고리 1071회, 1069회, 1067회 홀수회차 집중 분석 체크입니다. 멘사 초이스 3입니다. 멘사 노트만의 세 가지 시그니처 번호이자 세 개의 시그널 번호, 네, 23번, 15번, 31번이 있으면 집중 분석 체크입니다. 1072회 23번 집중 분석 체크, 1069회 31번이 있군요. 집중 분석 체크, 1067회 23번이 있군요. 집중 분석 체크, 네, 짝꿍수도 끌림수고 형제수도 끌림수고 멘사 시그니처 번호도 끌림수입니다. 지금 네, 셋 중에 하나가 이제 곧 끌어당기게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체크하세요. 자, 멘사 초이스 최종 삼각편대 1, 2, 3의 1 플러스입니다. 원수와 거울수, 거울수, 원수가 나와 있는 회차 집중 분석 체크입니다. 1071에 11번, 35번 나와 있으니까 집중 분석 체크. 1069에 28번, 18번 나와 있으니까 집중 분석 체크. 1067에 28번 보너스 번호 18번 나와 있습니다. 집중 분석 체크. 자, 이렇게 체크한 멘사 초이스 최종 삼각편대 1, 2, 3를요. 7회차 적용회차에 있는 싹쓸이 2월수, 깐부 2월수, 2월수. 자, 요 짝꿍수 패턴 흐름 잘 보시면 네, 당첨번호 6개 잘 찾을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1073회 로또 1등 당첨번호를 잘 찾기 위한 멘사 원포인트 레슨을 시작합니다. 우리 멘사 패밀리 분들께서는 꼭 끝까지 잘 체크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멘사 데자뷰 회차 케이스 1, 케이스 2. 와, 완전 신중하게 찾았습니다. 내가 생각하는 최종 고정수와 비교 분석하면서 한번 제대로 1073회 당첨번호 잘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1073회 로또복권 1등 당첨을 잘 찾기 위한 멘사 원포인트 레슨을 시작합니다. 1073회 홀수회차가 이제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2023년 6월의 마지막 도전입니다. 그래요. 네, 나올 번호는 나오게 되어 있고요. 멘사 노트의 핵심인 최종 짝꿍수 완전체는 이제 진화 발전이 끝났습니다. 2023년 우리 멘사 패밀리 분들께서는 다른 모든 건 진화 발전하더라도 이제 다행히 우리의 핵심인 최종 짝꿍수 완전체는 진화 발전이 끝났기 때문에 지금부터는요, 답정너, 답은 정해져 있다. 너, 바로 너! 네, 최종 짝꿍수 완전체. 이제 이걸 활용해서 2023년 12월 크리스마스까지 한번 가자! 달려보는 겁니다. 아셨죠? 네. 자, 1073회 홀수의 차입니다. 이번에 싹쓸이 2월수, 네, 18번하고 19번 7회차에서 딱 두 개입니다. 1072회 때, 와, 싹쓸이 2월수가 정말 중요하구나라는 걸 느꼈습니다. 19번의 짝꿍수 두 개 중에서, 두 개가 다 나왔고요. 19번의 거울수 27번까지 나왔는데, 자, 이번 주도 수요 특집, 정통 공격법, 목요 특집, 변칙 전략에 네, 꼼꼼하게 잘 체크되어 있으니까 네, 방송 다시 보기로 한번 잘 체크해 보시고요. 자, 이번 주는요, 우리 유튜브 라이브 TV가 채널 오픈 2018년 6월 21일 날 채널 오픈하고 채널 오픈 5주년 기념 특집 방송이 있었습니다. 그래요. 네. 참 오랫동안 그리고 앞으로도 함께 든든하게 같이 갈 우리 멘사 패밀리 분들, 구독자님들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네, 우리 이제 최종 짝꿍수 완전체가 나왔기 때문에 2023년은 아주 뜻깊은 해이기도 합니다. 자, 그래요. 조금만 집중해서 늘 제가 강조하는 거 있죠? 우문현답. 우리의 문제는 현장에 답이 다 들어가 있어요. 네, 이번엔 7회차 적용회차 내에 짝꿍수 요원들의 패턴과 흐름만 잘 보신다면 당첨번호 다 들어가 있습니다. 네, 적자 생존, 적어야지 생존하고 적어야지 상박합니다. 제발, 제발, 제발 눈으로 마킹하지 마시고, 네, 생각만으로 마킹하지 마시고 어떻게든 적으세요. 적다 보면 교집합 시그널에 보이고 그거를 네, 마킹지에다 네, 옮겨 적는 겁니다. 그렇게 해야지 1등 당첨이 됩니다. 우리 멘사 패밀리 분들 중에 1등 당첨 되신 분들은 절대로 눈으로 마킹하고 생각으로 마킹하고 복불복 자동이나 복불복 반자동에 내 마음을 두어서 뜨끔 뜨끔 요행을 바라지 않습니다. 온리 수동 선택으로 1등 당첨에 도전합니다. 네, 그래요. 한번 교집합 시그널 잘 찾아서 내가 수동 선택으로 1등 당첨이 된다면 완전 의미 있고요. 돈 주고도 살 수 없는 이번 생의 최고의 기쁨이 될 겁니다. 그렇다니까요. 한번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1073회 우리 18번하고 19번 싹쓸이 열수 2개 물론 중요하지만요. 로또는 우연히 당첨번호 나오지 않습니다. 네, 진짜 진짜 좋아해. 네, 우리 이진자님, 종량제 할아버지 <laughs> 노래, 네, 우연히. 자, 로또는 절대로 우연히 당첨번호 내지 않는다는 사실 잊지 마시고요. 아, 그러면 깐부 이월수, 네, 이월수 이것도 아주 집중해서 봐야 되는군요. 그렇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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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사랑은 또 현재형이기 때문에 6회차, 7회차 적용회차에 나와 있더라도 운때를 다한 게 아니라 사랑은 현재형으로 새로운 사랑이 또 찾아올 수 있다라는 사실. 빠밤. 와, 부럽다. 네, 빠밤. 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1073회, 홀수회차. 자, 우리 지금 7회차 적용회차 내에 40번대가 멸한 걸 볼 수가 있고요. 네, 그리고, 네, 7회차 안에서도 40번대가 꽤 많이 멸했습니다. 자, 지금 굉장히 노림수 전략으로 중요한 게 맞아요. 1066회 16번, 11번, 19번, 10번대 번호대가 나온 이후에 1067회부터 1072회까지 무려 6회차 동안 번호대와 멸 번호대가 안 나왔다는 사실. 빠밤.
이거는요, 1073, 74, 75 중에는 거의 무조건 네, 번호대와 멸 번호대가 나올 수 있다라는 사실, 최소 한 번은 나올 수 있다라는 사실, 우리는 준비해야 된다라는 사실. 라임. 네, 자, 우리 이제부터는요, 자, 과연 무난하게 10번대 번호대, 20번대 번호대, 단번대 번호대가 나올지, 아니면 우리가 그토록 기다렸던 30번대 번호대와 멸 번호대가 나올지, 그리고 파이널 번호대, 와, 40번대 번호대. 자, 일단 40번대 번호대도 지금 네, 나올 확률 이제 1073회부터 1079회 사이에는 아주 높습니다. 네, 40번대 번호대는 아시다시피 네, 그렇죠. 3개만 나옵니다. 3개. 근데 단번대, 10번대, 20번대, 30번대는 3개가 아니라 4개까지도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와, 그렇기 때문에 정말 이거는 로또가 아주 악한 마음을 먹으면 네, 번호대 나와서 와 좋다 했는데 3개가 아니라 4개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경우의 수와 분산 투자로 일단 준비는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렇다니까요. 자, 좋습니다. 자, 그리고요. 네, 우리 일단은요. 지금 일요일마다 체크하는 곧 나올 당첨번호 10개 암호명 걸어놨는데, 자, 방송 다시 보기 하시면서 그것도 한번 잘 체크해 보시고요. 자, 우리 유튜브 라이브 TV에 3분 꿀팁 정보 EP.10 영상을 보시면 우리가 보통 얘기하는 EP.10 공식 총 13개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13개. 자, 13개 중에서 지금 현재 네, 그렇죠. 7회차 적용회차 내에서 안 나온, 원수가 안 나온 숫자가 있습니다. 자, 이것도 경우에서 분산 투자에 잘 활용하셔야 되고요. 자, 우리 멘사 데자뷰회차 케이스 1, 케이스 2는 계속 진화 발전하고 있긴 한데, 네, 우리 최종 짝꿍수 완전체 같이 진화 발전이 끝난 게 아니라 이걸 어떻게 진화 발전시킬지 저도 계속 분석하고 어떻게 효율적으로 체크할지, 그렇게 아주 신중하게 <laughs> 정말 네, 금요 특집 끝나고 토요일 새벽부터 아주 그냥 오전까지 네, 완전 집중해서 찾고 있습니다. 내가 생각하는 최종 고정수와 비교 분석하면서 네, 한번 잘 비교하면서 당첨번호 한번 잘 찾아보자고요. 자, 그럼 오늘은 빨리 갑니다. 멘사 데자뷰차 케이스 1, 케이스 2 지금부터 체크합니다. 멘사 데자뷰차 케이스 1입니다. 1058회 32번, 11번, 23번, 40번, 30번, 25번, 보너스 번호 42번 순으로 나왔고요. 1026회 32번, 13번, 41번, 31번, 12번, 5번, 보너스 번호 34번 순으로 나왔습니다. 1006회 볼까요? 37번, 17번, 8번, 15번, 16번, 11번, 보너스 번호 36번 순으로 나왔습니다. 자, 이제 멘사 데자뷰 회차 케이스 2를 한번 체크해 볼까요? 1060회 38번, 45번, 10번, 3번, 33번, 24번, 보너스 번호 36번 순으로 나왔고요. 멀리 갑니다. 985회 23번, 21번, 44번, 34번, 30번, 17번, 보너스 번호 19번 순으로 나왔습니다. 929회 한번 볼까요? 9번, 19번, 7번, 15번, 23번, 12번, 보너스 번호 4번 순으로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체크한 멘사 데자뷰 회차 케이스 1, 케이스 2. 네, 내가 생각하는 최종 고정수와 잘 비교 분석하면서 네, 그렇게 한번 도전해 보는 거고요. 도담 삼봉 전략, 이거는 진짜 꼭 체크하셔야 됩니다. 우리의 핵심 전략이죠. 3,000원, 네, 3,000원 최종 수조합 전략. 멘사 도담 삼봉 전략, 1봉은 원수고요. 2봉은 거울수, 3봉은 양옆이웃수 중에 하나. 여기서 mix and collabo를 해서 카운터 펀치, 네, 마지막 한 방 날리는 겁니다. 자, 이 3,000원 세트 수조합 전략만이 네, 로또의 그 어려운 확률을 뚫 수 있는 거의 유일한 방법이라는 사실 기억하시고요. 3,000원 세트 수조합으로 네, 그래요. 9,000원 하시든, 아니면 6번, 네, 18,000원 하시든, 네, 9번, <laughs> 네, 3927, 27,000원 하시든, 자, 이렇게 너무 많이 과하게 도전하지 마시고요. 그냥 10,000원에서 30,000원 사이 정도쯤에서 네, 매주 매차 도전하는 겁니다. 막 50,000원, 100,000원, 200,000원, 네, 그렇게 한다고 1등 당첨되는 건 아니니까요. 최대한 집중해서 네, 뭐 안 되면은 그냥 어려운 이웃을 도왔다, 기부했다라고 생각하시면 마음도 편하실 거예요. 아셨죠? 자, 그럼 1073회 로또복권 1등 당첨. 네, 우리 멘사 데자뷰 회차 케이스 1, 2 잘 보시면서 우리의 핵심은 무조건 뭐다? 네, 멘사의 최종 짝꿍수 완전체 제대로 활용하고요. 네, 매주 매차 한 3개, 4개 번호에 짝꿍수 요원들에서 당첨번호 다 나오고 있으니까 1번부터 45번 사이에 어떤 게 꼭지점이 될지도 한번 재밌게 분석 체크, 최종 수조합 잘하셔서 네, 2023년 최대한 빨리 상박하시길, 로또복권 1등 당첨되시길 기원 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중인지 꼭 좀 체크해 주시고요. 네, 좋아요, 알림 설정, 응원의 마음으로 잘 부탁드립니다. 구독은 필수. 네, 구독은 사랑입니다. 자, 아직 끝난 거 아니니까 네, 잠시 끝까지 잘 체크해 주세요. 네, 멘사 전략노트 1탄이 새로운 멘사 전략노트 1탄 플러스로 나왔습니다. 삼성 블루의 표지 색깔, 네, 부와 명예와 돈을 네, 끌어들이는 색깔, 이제 이걸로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유튜브 라이브 TV @naver.com 또는 네이버 밴드 멘사노트 열혈 구독자방으로 네, 신청하시면 우체국 익일 특급 빠른 등기로 새로운 멘사 전략노트 1탄 플러스를 잘 보내드리겠습니다. 미리 이메일이나 밴드방 1대1톡으로 미리 공유도 드리니까 잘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1년 365일 매일 밤 10시에서 새벽 1시 사이에 1년 365일 매일 밤 무료로 진행됩니다. 멘사 실전 스터디 꼭 함께 해보시기를 완전 강추드립니다. 1073회 홀수회차, 네, 노림수 전략에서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멘사 번호대 멸 번호대 전략이 이제 1073회부터 75회 사이에 거의 한 번은 무조건 나오는 우리한테 유리한 회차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네, 노림수 전략의 핵심인 멘사 번호대 멸 번호대 전략은요, 10회차를 기준으로 보통 3번은 거의 기본적으로 나옵니다. 많게는 4번, 5번, 6번까지도 나오니까 814만 분의 1의 로또 1등 당첨 확률을 뚫는데 완전 완전 꿀팁으로 중요한 전략이라는 사실 잊지 마시고요. 지금 중요한 거는요, 네, 우리가 기다리는 30번대 번호대 멸 번호대가 나올지, 무난하게 10번대, 20번대, 단번대 번호대가 나올지. 자, 근데 일단 40번대 번호대가 아니고서는 네, 3개가 아니라 4개까지도 나올 수 있는 네, 그 경우에서 분산 투자는 어쩔 수 없이 준비해야 됩니다. 그쵸? 자, 그리고 중요한 거 40번대 번호대, 파이널 번호대가 이제 나올 때까지 난 요것만 잡고 간다 라고 하시면, 그래요. 10,000원이든 20,000원이든 40번대 번호대 멸 번호대로 꾸준히 준비를 한다면 확률은 더 높아집니다. 왜냐? 40번대는 무조건 3개가 나오니까요. 그쵸? 나머지 3개는 멸 번호대 적절히 조화 이루면서 그렇게 체크하면 되는 겁니다. 네, 자, 우리 2023년 우리 멘사 전략노트 1탄 새로운 플러스가 나왔고요. 네, 최종 짝꿍수 완전체는 이제 완전히 나왔기 때문에 2023년 네, 같이 한번 이 비법으로 네, 1등 당첨 제대로 꿈을 현실로 한번 이뤄보자고요.
로또 복권 알고리즘 통계 분석 실전 스터디 모임 멘사 스터디는요, 늘 든든하게 함께하겠습니다. 로또 복권 1등 당첨 아자아자 파이팅! 늘 행복한 나날들 되세요. 고맙습니다.